별거 아니야. 천만에요. 이거 식은 죽 먹기죠. 라고 표현할 때 아직도 piece of cake 쓰시나요? 이번에는요, 이걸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It's no big deal 이라고 표현합니다. 자, 이 보시는 It's no big deal의 it은 앞에서 말했던 어떤 상황 속에서의 그 동작들을 한데 묶어서 대명사로 표현한 것이고요. 그 비동사 is로 그것은 어떤 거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. 그 뒤에 표현하고 있는 게 어떤 거죠? 바로 no big deal 맞습니다. 어, 아니라는 뜻의 no와 big 큰 것을 뜻하는 우리 big 형용사가 deal이라고 하는 거래 또는 일을 표현하는 것을 수식해주고 있네요. 그로 인해서 전달하는 것은 큰 일이 아니다, 별일 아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는요, 여러분들이 정말 큰 일이 아닐 때 쓸 수도 있고요. 또는 누군가가 부탁을 했을 때, 또는 너무 고맙다고 표현했을 때 천만에요. 아, 별거 아니었어 라고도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. 꼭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한번 말해볼까요?
It's no big deal. It's no big deal.
It's no big deal. It's no big deal.
It's no big deal. It's no big deal.